어?
아유.
아이고, 밥 먹었어?
아, 밥 먹었? 에휴. 아니 뭐 정수기 설명해달라며.
그럼 뭐 한번 해봐.
이번 정수기 우리 휘카페 포 엣지는 말이야.
됐고, 아, 정수기가 다 거기서 거기지 뭘 그런 걸.
뭐? 다 거기서 거긴 정수기? 이 청호나이스 우리 정수기는 휘카페 포 엣지는 응? 이탈리안 에스프레소를 응? 전통 응? 뿐만 아니라 어? 승압 펌프가 없어갖고 무소음 응? 온수 기능은 하이브리드를 채택해갖고 이 누르면은 저탕 응? 이 내리면은 예열 어? 응? 정수, 냉수, 온수, 얼음 커피까지 나오는 이 정수기가 삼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요 폭 안에 다 들어갔다고. 이 안에, 이 안에 이거, 응? 이야, 이 기술이 임마 이게 아무도 줘도 못해 이거를. 기본적으로 우리 정수기는 엔더블유, 피더블유, 어? 자연 하중 압력 방식, 응? 물이 이게 차면 어? 내려가고 나쁜 물 내려가고 샘물 들어오고 임마, 어? 이 돈다고 이게, 어? 그게 우리 기술. 그래 탱크가 매일매일 깨끗해. 그냥 아주 깨끗해. 어? 에이씨에스 기능이 있어서 사 일에 한 번씩 이게 물 다 빼. 얘가 물 다 뺀다. 스마트 시스템이야. 무지하게 똑똑해. 이게 봤을 땐 나보다 아이큐가 높은 애야. 어? 야가 물을 다 빼. 그게 우리만의 기술. 청호나이스 휘카페 엣지. 음, 뭐. 휘카페 포 엣지. 어? 이게 우리, 이게 우리 기술, 기술이, 기술이, 기술이 마잉, 어? 기술이, 이 기술이 참 좋은데 뭐 설명할 방법이 없네. 이렇게, 응? 무지하게 좋은 거 하여튼 무지하게 좋다고.
됐고, 커피나 줘봐.
커피 기다려.
커피가 다 똑같지 무슨.
뭐? 다 똑같은 커피? 이 커피는 우리 청호나이스 회장님께서 직접 콜롬비아로 날아가셔서 직접 재배한 생두를 최상의 온도로 로스팅을 해서 블렌딩을 거쳐서 빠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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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아서 이 캡슐 안에 그래서 지금 이 앞에 있는 커피가 완성된 거야.
백 퍼센트 커피 맛에 아라비카 백. 우리 회장님께서 즐겨 드시는 커피지.
권해주는 손이 떨린다.
아, 음, 떨리지 않아?
커피의 맛을 좌우하는 건 단맛, 신맛, 바디감, 향미. 바디감이 뛰어나고 부드러운 향미랑 단맛과 산도가 이것을 보완해 완벽한 균형의 밸런스를 구축한 커피. 미국과 유럽 전 지역 그리고 일본을 정복한 바로 커피. 복잡한 블렌딩을 통해 한 편의 장막이 지나간다. 만델리? 수프리모? 나의 후각과 미각의 벨벳 실감이 뛴다. 커피계의 bombshell. 이것은 콜롬비아. 콜롬비아 아라비카가 분명해.
통, 미, 작, 열.